반갑습니다. 제가 두 번째는 여러분 일부러 웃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사실 저는 얼굴이 그렇게 밝은 편은 아닙니다. 굳이 이야기를 하자면 왜 밝지 못하냐고 굳이 이야기를 하자면 나이 들면 삶이 자기 얼굴에 나타나고 하지 않습니까? 초중고 시절을 상당히 어렵게 다녔습니다. 제일 먹고 싶었던 것이 그 도시락 위에 달걀 후라이 해갖고 온 학생들이 제일로 부러웠으니까요. 그때부터 좀 뭐랄까 기가 죽었다고 할까요? 좀 그랬습니다. 또 하나의 또 이유를 대자면 초등학교 5학년 때 그 아버지를 불의의 사고로 돌아가시게 하고 난 다음부터는 많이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보다 더 어려웠던 게 1교시에 말했던 우리 학교 생활에 어려운 아이들 데리고 살던 10년은 정말 즐겁고 재밌었거든요. 근데 교육청에 들어와서 학교폭력 업무를 맡으면서 성폭력, 자살 업무를 맡으면서 정말 보고 싶지 않은 장면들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특히 자살 현장의 장면은 방송 매체이기 때문에 말하기는 어렵습니다만은 참혹합니다. 그 모습을 한두 번이 아니라 수십 번 그 모습을 보고 나니까 저도 우울증이 오고 고통스러워졌습니다. 우리 아이들 그 어렵고 힘든 아이들을 이제 또 하늘나라로 보낼 때 교육청의 담당자로서 그 아이 장례식장에 갈 때 그때의 마음은 비참하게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두 번째 시간에는 좀 더 밝게 하려고 합니다. 일부러 밝게. 왜냐하면 제가 여러분에게 힘을 드려야 되거든요. 두 번째 시간에. 그래서 그리고 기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시간의 이야기를 많은 학부모님들이 보시고 응원의 박수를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몰랐던 것을 많이 알게 되었고 진즉 알려주었으면 우리가 좀 더 잘했을 거라고 하면서 두 번째 강의도 잘하라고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힘을 내서 하려고 합니다. 복습합니다, 여러분. 학교폭력이란 1교시에 이야기했습니다. 학교 내에서 학생을 대상으로 발생하는 상해, 폭행, 감금, 협박, 약취, 유인, 명예훼손, 모욕, 공갈, 강요, 따돌림, 사이버 따돌림 등 이 모든 행위를 하는 걸 학교폭력이라고 합니다. 또 강조한 겁니다. 왜 강조를 하는 거죠?
우리가 사소하게 생각한 게 모두 학교 폭력이라는 것을 누가 아이들 먼저 우리 부모가 알고 계셔야만이 교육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 번 더 강조를 한 거고요. 그렇다면 우리 아이가 피해 학생인 것 같다. 어떤 피해든 간에. 그러면 제일 먼저 뭘 해야 될까요? 피해를 인지했다. 뭔가 느낌이 왔다. 그 느낌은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첫 번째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징후를 보고 인지, 또는 학교에서 전화가 와서 인지, 힘들었구나. 공감해줘야 돼요. 그리고 자세히 들어줘야 돼요. 그리고 나서 학교에서 모든 것을 해결이 되면 좋겠지만 정말로 이건 아니다. 이건 너무너무 심하게 우리 아이를 괴롭힌 거다. 그러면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 물증 확보해서 사법적인 절차 가야죠. 교육자로서 제가 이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가슴 아픕니다만은 피해 학생 부모의 입장에서 본다면요, 너무너무 힘든 일입니다. 그래서 감히 교육적임으로만 해결합시다 이 말을 저는 할 수가 없습니다. 아이들이니까 용서하자고요? 물론 용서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너무나 엄청난 일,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럴 때는 물증 확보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자세히 설명을 할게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통계상 피해 학생이 선생님이나 부모에게 말한 경우는 26.1%밖에 안 됐습니다. 4분의 1. 따라서 학교폭력 식별 징후를 알고 대처를 해야 한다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뭘 해야 돼요? 공감이라고 그랬죠. 말로는 쉽지만 수용하고 편견 없이 들어주고 적극적으로 반응해라. 뭐라고 그랬습니까? 수용하고 편견 없이 들어주고요. 세상에 너가 그래서 그렇게 힘들었었구나. 내가 언젠가부터 너가 그렇게 힘들어한 모습을 볼 때 나도 뭔가 이상했어. 엄마가 미안하다. 그때 내가 너를 안아줬어야 한대. 정말 미안해. 그래, 더 이야기해봐. 그래서 어땠는데? 그래, 죽고 싶었다는 마음이구나. 그래. 그래서 그 아이가 울고 불고 모든 걸 토해내면은 아이는 살아납니다. 토해내면 엄마 나 죽고 싶다고 죽고 싶다고 나 미쳐버릴 것 같아. 그 말을 다 하면 아이는 살아난다고요. 근데 말을 잘라버리고 막아버리면 힘들어져요. 토해내게 만들어주세요. 토해내게. 또 하나 중요한 것은요, 지나친 흥분이나 감정을 보여서는 안 됩니다. 공감이라고 했습니다. 공감. 공감이라는 이야기는 그 아이가 하는 이야기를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그 아이의 입장에서 충분히 들어주고 고개 끄덕여주고 그의 심정이 되어주는 겁니다. 옳고 그름을 절대 판단하지 말라는 겁니다. 옳고 그름을 거기서 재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들어주면. 그런데도 말입니다. 도저히 아이 말을 들어보니까 너무했어요.
그럴 때는 물증을 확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가 어떻게 괴롭힘을 당했는가를 실체적 진실에 대하여 우리는 알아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냉정하게. 어쩔 수 없습니다. 그때는. 그럼 물증을 확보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우리 아이가 말한 진술서, 우리가 말한 아이 일기장, 주변 아이들의 뭐 이야기들, 병원 진단서, 또 만약에 남한테 맞고 막 힘들었겠으면 상처, 또 남한테 괴롭힘을 당하거나 협박을 당해서 녹취 자료, 휴대폰에 문자 음성이나 문자 메시지, 이런 게 되면 이런 물증 확보입니다. 그렇게까지 가서는 안 되겠지만 이러한 일이 벌어질 때는 피해 학생 입장에서는 준비 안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 내 아이가 가해 학생이라면 어떻게 할 거냐? 제일 먼저 우리 아이가 가해를 했다는 거에 있어서 인정을 하고 인지를 해야 됩니다. 변명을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아, 우리 아이가 어떤 상황에서 어떤 상황에서 무슨 잘못을 어떻게 했구나라는 것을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인지, 객관적으로 알아는 겁니다. 내 아이의 편에 서지 말고 냉정하게 우리 아이가 뭘 잘못했는 걸 알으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뭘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아이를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만 좋을까에 대한 우리 아이의 성향을 유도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아무리 부모가 우리 아이를 옳은 길로 가려고 해도 누구하고도 같이 많이 지냅니까? 친구들하고도 많이 지냅니다. 그 친구들하고 몰려다니면은 아무리 부모의 영향력이 끼치지 않습니다. 친구 관계를 변화를 유도를 해야 됩니다. 이게 가해 학생이라면 해야 될 세 가지입니다. 자, 근데 학부모님들께서 어떤 걸 궁금해 하시냐면요. 학교 폭력이 발생하면 어떻게 처리되나요? 이거에 대해서 늘 궁금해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학교 폭력이 안 발생하게 하는 것, 예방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교 폭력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어떻겠습니까? 가능하면 빠른 시간 내에 피해 학생, 가해 학생이 가슴을 덜 아프게 만들어주는 것, 이게 두 번째입니다. 그렇다면 학교 폭력이 발생하면 어떻게 처리되는가를 제가 자세히 지금 설명을 드릴게요. 처음에 우리 아이가 다투고 싸우고 맞았다, 뭐 때렸다 등의 학교에서 알게 됩니다. 그러면 학교에서는 사안 조사를 하게 돼 있습니다. 사안 조사를. 그리고 이 사안 조사된 내용을 가지고, 물론 사안 조사한 내용을 할 때는 가해 학생, 피해 학생, 옆에서 보았던 학생들 모두 다 조사를 합니다. 그리고 학교에서 뭐를 하냐면 전담기구라는 걸 엽니다. 자, 이런 정도의 문제인데 어떻게 처리할까요? 학교폭력 전담기구라는 거예요. 아, 이 정도는 경미하고 우발적이었고 지속적이지 않고 경미하고, 그리고 어떤 일이 발생했는데 바로 그 피해에 대해서 복구했고 양쪽 부모가 또 처벌을 원치 않고 이런 정도 것이니까 이것은 학교장이 자체 해결하도록 합시다 라고 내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거기는 조건이 있습니다. 지속적이지 않아야 될 것. 사건이. 지속적인 일은 안 됩니다. 지속적으로 괴롭힌 일이냐, 그냥 우발적으로 그냥 다툰 일이냐. 두 번째, 2주 이상의 진단서를 첨부해갖고 내지 않은 경우입니다. 세 번째, 보복행위가 아닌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 한해서만 학교장 자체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학교장 자체 해결을 하게 되면 양쪽 부모님 모시고 우리 아이들 모이시고 서로 사과하고 또 서로 간에 반성문도 쓰고 서로 잘 지내자고, 피해 학생에서는 사과하고 가해 학생은 받아들이고 이렇게 하면 제일 좋죠. 근데 이건 도저히 아니다. 그러면은 예전에서는 학교에서 그 모든 걸 해결하려고 했지만 이제는 지역교육청, 지역교육지원청에 있는 학교폭력심의위원회라는 데가 있습니다. 학교폭력심의위원회는 변호사님, 경찰관님 등 각 전문가들이 모여있는 아주 뭐랄까 아주 전문가들이 모여가지고 그 사건을 들여다보는 사람들입니다. 거기서는 피해 학생도 와서 이야기해봐라. 얼마나 힘들었니? 너가 어떻게 당했어? 가해 학생, 너 이렇게 했다고 하는데 사실이니? 근데 왜 때렸어? 그 다음에 학교 여러분, 지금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학교에서 만드는 서류를 가지고 불러가지고 이야기를 듣습니다. 고통스러운 시간이죠. 근데 이 일들이 엄청나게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아이들대로 왜 학교에서 일어난 일들을 학교에서 조치를 안 하고 교육청으로 넘기면 돼. 이게 법으로 그렇게 돼 있는 겁니다. 학교폭력 심의위원들은 여러 가지 정황을, 여러 가지 것을 고려해서 너는 퇴학, 너는 출석정지, 너는 뭐 서면사과, 너는 사회봉사, 너는 학교 내 봉사, 학부모 교육, 뭐 여러 가지 조치를 내립니다. 그리고 학교에서는 그 학생을 데려다가 가해 학생은 가해 학생대로 보호 조치를, 피해 학생은 피해 조치대로 도움 조치를, 이 두 개를 노려야 됩니다. 이게 지금 학교 폭력이 발생이 되면 흐름도입니다. 학교에서는 아이들의 다툼이 벌어지면 제일 먼저 아까처럼 그러한 법적 기구로 가기 전에 위클래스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것은 옛날로 말하면 상담실입니다. 근데 옛날 상담실 개념보다 훨씬 전문화된 전문 상담 교사 또는 전문 상담사님들이 학교에 상주하면서 언제 시간 나시면 한번 가보십시오만은 위클래스라 그래가지고 정말 안락한 공간에서 애들을 어떤 말이든지 들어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학교 내 학생 상담 및 피해 예방을 위해서 하는 1차 예방기관입니다. 그런데 학교 내에서 상담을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심각해. 좀 더 전문적인 뭐가 지지가 필요한 것 같아. 그래서 만든 게 동부교육청과 서부교육청의 위센터라는 곳이 있습니다. 위센터라는 곳은 또 전문 상담 교사님과 또 여러 전문가 그룹이 모여가지고 우리 아이들의 진단과 상담과 치유, 이 전문 서비스를 해주는 아주 안락한 공간이 있습니다. 동부교육청에는 동부교육청 내에, 서부교육청은 서부교육청과 광산구 위센터라고 해서 두 군데가 있습니다. 지금 이 촬영하는 장소가 바로 이런 광산구 위센터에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우리 아이들을 개인 상담, 집단 상담, 또 뭡니까, 그 애들에 대한 진단, 그리고 우리 힘으로, 우리 상담 선생님이나 상담 교사 선생님으로 안 됐을 때는 다른 기관에 연계를 해가지고 치료까지 해주는 아주 전문화된 곳이 있습니다. 세 번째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교에서는 도저히 우리 아이를 둘 수가 없다. 그래서 좀 더 다른 곳으로 우리 아이를 보내면 좋겠다 라고 해서 만든 게 위스쿨이라고 합니다. 가장 작은 단계가 초등학교 학생들 중에 집에서 학대를 받거나 돌봄이 부족하거나 치유가 부족하거나 교육이 부족하거나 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아이들을 살레시오 수녀회에다가 맡겨서 가정집을 너무너무 아름답게 1층과 2층을 꾸미고 정말 잔디밭까지 만들어서, 제 표현이 좀 과장될지는 모르지만 이렇게 좋은 데서 우리 아이들을 데리고 살면 좋겠다 할 정도로 훌륭한 선생님들이 우리 아이를 케어해주고 있습니다. 거기는 숙박형도 있고요, 통학형도 있어요. 거기는 초등학교 학생들을 가정형 위탁교육기관인 캠프 햇살마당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중학교 아이들입니다. 이것은 제가 교육청 장학사 시절 제가 다 캠프 햇살마당이라든가 용연학교라든가 다 개소했던 것입니다만은, 중학교에서 도저히 우리 학교에다가는 선생님들도 힘들어하고 동료 학생들도 힘들어해서 우리 아이 좀 다른 분위기에 가서 좀 더 인성교육과 체험, 좀 마음을 좀 편하게 하는 데서 공부를 시키고 싶다. 그러면은 용연학교라는 곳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용연학교는 독특하게 학교 생활을 좀 잘 다니지 못한 아이들을 위해서 거기에 아주 전문가 선생님들로 꾸며진 선생님들을 뽑아가지고 일반 학교에서 하는 수업보다는 조금 더 덜 어렵게, 그리고 인성과 이런 쪽에 좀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그러한 대안교육 위탁기관입니다. 이게 전국의 위스쿨의 원조인 학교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고등학교 과정은 돈보스코라고 해서 살레시오 수녀회가 아니라 살레시오회에 맡겨서 운영하는 학교입니다. 광산구에 위치하고 있는데 그 당시에 우리 교육부로부터 30억이라는 돈을 가지고 와가지고 저희들이 개교를 했던 학교인데요. 굉장히 터도 넓고 공간도 예쁘게 꾸며져 있고 용인학교처럼 선생님들도 친절하시고 다소 어려운 아이들 이해해주는 선생님들이 대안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한 곳 더 있습니다. 일반 고등학교 학생들 중에 학교 다니는 게 너무 적성을 잘 맞지 않거나 뭔가 좀 다른 것을 좀 배우고 싶다라고 해서 푸른꿈 창작학교라고 해서 저희들이 구과학고등학교 자리에다가 개교를 해가지고 고등학교 학생을 대상으로 해서 저희들이 대안교육 맞춤형 직업교육을 여기서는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면 무슨 직업교육 해가지고 뭐 이상한데 좀 어려운 아이들 데려다가 그냥 대강하는 건 아닙니다. 정말로 인격적으로 우대하면서 우리 아이들 대안교육을 하고 있는 기관입니다. 그 다음에 말입니다. 여기 자료에는 없습니다만 금란교실이라고 했습니다. 학교에서는 이 아이를 지도하기에 늘 부딪힙니다. 그러면 금란교실에 가서 단기 일주일, 중기 4주 정도에 정말 거기다 모두 다 맡겨가지고 거기 있는 선생님들이 등산도 하고 원예치료도 하고 미술치료도 하고 상담치료도 하고 또 공부도 하고 그러면서 자유롭게, 그러면서도 애들의 살아온 것에 대한 돌볼 수 있는, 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곳이 금란교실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학교에는 선생님은 교육을 하고 상담을 하는 사람이지 치료는 할 수는 없습니다. 그 자격을 갖고 있지 않거든요. 근데 학교에는 경계선상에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치료를 받아야 될 것 같은 느낌. 아니면 그러지는 않을 것 같은 느낌. 그러나 어쩔 때는 치료를 받아야 돼, 애들. 이런 경우가 있었을 때 아이들끼리도 소통이 어렵고 또 부모와 학교 간에 좀 어려움이 겪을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를 위해서 우리 시교육청에서는 의사를 고용해서 청소년 전문 의사, 정신임상 심리사, 사회복지사 이분들을 모셔가지고 마음보듬센터라고 만들어가지고 의사님들이 우리 아이들의 마음을 보듬어주는 제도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학교에서 많이 힘들고 여러 가지를 해봤지만 좀 어렵다. 그럴 때는 학생 마음보듬센터로 가서 치료도 받고 상담도 받고 공부도 하고, 또는 거기 있는 의사 선생님께서 내방해 가지고도 또 학교로 이야기를 해줄 수 있습니다. 전공 의사가 하는 제도이지요.
그 다음에 하나는 여러분, 학업 중단 숙려제입니다. 학업 중단 숙려제라는 것은 요즘 아이들 중학교, 고등학교 1학년쯤 가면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부모님? 나 학교를 다니지 말고 검정고시로 공부를 해가지고 바로 대학을 가려면 시간도 절약되고 공부도 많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엄마. 막 이런 말 많이 들으셨죠? 옳고 그르면 여러분이 판단하십시오. 그런데 대부분 자기 생각만큼 검정고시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있는 아이는 드뭅니다. 그리고 학교라는 곳은 공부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학생들과 같이 사회성을 기르고 인성교육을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학교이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우리는 국가에서 책임을 주는 학업에다가, 학교에다가 우리 아이들을 모아놓고 공부를 시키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자꾸 학교를 그만두려고 하면 옛날에는 그래, 학교 그만둬 그러고 자퇴를 하게 나가는데 나가서 보면 힘들어지는가. 나가기 전에 저희들은 7, 7은 49, 7주간의 기회를 줍니다. 학교를 그만두기 전에 학교는 나오지 않더라도 좋다. 네가 가고자 하는 직업에 대한 탐색도 한번 해봐라. 부모님이랑 같이. 너 혼자 다녀오기도 하고 또 좀 책 좀 읽어봐라. 또 어떤 분하고 상담도 해봐라 해서 1년에 7주, 한 학기에 4주 정도 아이들이 바깥으로 나가기 전에 내 학업을 중단할 것인가 말 것인가에 대한 숙려하는 제도, 이걸 학업 중단 숙려제라고 합니다. 다음이 관계회복 지원단인데요. 학교에서 부모님들끼리 학생들끼리 다툼이 벌어졌을 때 가장 좋은 것은 학교에서 교육적 공간으로 우리 아이들이 이 문제를 풀어줄 수 있는 게 제일 좋습니다. 학교폭력 심의팀으로 올라가는 것이 적은 것만큼이 제일로 좋은 제도입니다. 왜? 교육적으로 푸는 거니까요. 피해 학생, 가해 학생, 선생님, 담임선생님 다 만나가지고 그래 그래 너도 잘못했고 너도 빌미를 제공했구나. 그럼 너가 이만큼 용서하고 부모님 우리 조금 더 잘해봅시다 해서 학교에서 풀어주는 게 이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이 일을 할 때 가장 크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관계회복 지원단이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이 관계회복 지원단들이 학교에서 요청을 하면 쫓아가서 중재를 하면서 문제를 풀어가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학교 현장에 어떤 어려움이 있으면 공문 없이 전화 한 통이면 30분이면 달려가서 학교에 있는 여러 가지 현안 문제, 자살 시도, 학업 중단, 학교 폭력 분쟁, 법률 지원, 이 문제들을 전화 한 통이면 바로 달려가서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을 우리는 부름이라고 했고요. 이 부름이를 2015년에 제가 민주인권과장일 때 만들었던 제도이기도 합니다. 이 제도는 전국적으로 지금 광주처럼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바로 달려가면서 풀어주는 제도, 부르면 달려간다.
24시간 달려간다. 끝까지 함께 한다. 그리고 마지막이 혼자 하지 않고 관계기관과 함께 모든 문제를 풀어간다. 이게 여러분 부름이 제도입니다. 이 부름이 제도를 여러분한테 소개하면서 어려움이 있을 때 이러한 부분을 잘 활용해달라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마무리할 때가 됐습니다. 부모들의 올바른 행동, 가정에서 노력해달라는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전 지금 하려고 합니다. 우리 아이가 피해 학생이라고 해서 화가 나서 학교에 찾아가서 가해 학생을 폭행하면 여러분 절대 안 됩니다. 성인이 폭행하고 욕설하는 것은 더 큰 죄가 됩니다. 두 번째, 자녀들에게 폭언, 폭행은 절대 도움이 안 된답니다. 일단은 그런 일이 벌어졌을 때 따뜻하게 안아줘야 된다. 쉽지 않겠지만 여러분 분명히 정서적 지지와 격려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가 만약에 가해 학생이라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을 잘못됐다는 걸 가르치고 진심 어리고 용서를 비는 것을, 여러분 분명히 여기에 뭐라고 써있습니까? 진심이라고 내가 분명히 써놨습니다. 진심으로 용서를 구해야 됩니다. 그걸 아이가 가르쳐야 됩니다. 이 세상에 가장 용기 있는 자는 잘못했을 때 진심 어린 용서를 빌 줄 아는 자, 이 사람이 제일 용감한 자입니다. 세 번째, 우리 아이에 대해서 믿음을 가져야 된다. 믿음. 내가 너는 틀렸어. 나는 너 같은 놈 처음 봤어. 나는 내 아이가 아니라고 너를 호적에 파버렸어. 나는 내 아이들 여러 명인데 난 내 아이로 인정하지 않아. 그 순간 아이는 그렇게 돼버립니다. 네 번째는요, 아이들 결대로 키웁시다. 아이들 결대로 키워야 됩니다. 자기가 잘하는 게 뭔지 거기에다 맞춰주면 아이들은 즐겁게 재밌게 크는데, 부모 욕심에 아이한테 맞지 않는 걸 자꾸 시키려고 하니까 애들은 힘들어합니다. 결대로 키우면요, 애들은 훌륭하게 재밌게 키울 수 있습니다. 결대로 키웁시다. 재능을 찾아주자는 이야기입니다. 하나 더, 부모가 본이 되어 주셔야 됩니다. 술 드시고 와서 매일 싸우고 다투고 악쓰면서 공부하라고, 엄마 아빠가 안 되려면 공부하라고. 그럼 아들이 그래, 엄마 아빠는 저렇게 안 되려면 공부를 열심히 하겠습니까? 본이 되어 주셔야 됩니다. 책도 읽으시고 꼭 당부하고 싶은 것은, 우리들이 사는 우리 아이들의 세대는요, 앞으로 직장을 가지려면 초등학생인 경우에는 앞으로 몇 년입니까? 6년, 3년, 3년, 4년 군대까지 갔다 오면 앞으로 십몇 년 후입니다. 세상이 어찌 바뀔지 모릅니다. 지금에 있는 직업들은 그때 당시에는 없어질지도 모릅니다. 즉 부모님들은 앞으로의 세계가 어떻게 변할 것인가에 대한 공부도 하시고, 두 번째는 아이들하고 소통하는 방법. 난 이것은 우리 교육청에서 많은 곳에서 강좌를 많이 열고 있습니다. 무료 강좌를. 늘 쫓아다니면서 배우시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 선생님들을 욕해버리면 아이들은 선생님을 존경하지 않습니다. 왜 부모님이라고 선생님들이 섭섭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이 애 보는 앞에서 선생님한테 욕을 더럭더럭 해놓고 그럼 아이가 선생님 말을 듣겠습니까? 다소 섭섭함이 있더라도 그래, 우리 아들에게 우리 선생님이 좀 너무나 심하게 했구나. 엄마도 가슴이 아프다. 이 정도는 됩니다만은 같이 선생님을 욕을 해버리면 우리 아이는 학교를 믿지 않습니다. 학교를 믿지 않고 선생님을 믿지 않는데 배움이 일어나겠습니까? 자녀와 봉사활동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희망을 늘 이야기하십시오. 아들아, 공부 잘하면 좋지. 공부 좀 못해도 돼. 엄마 아빠도 솔직히 말하면 학교 다닐 때 공부 그렇게 잘 못했어. 그래도 우리 행복하잖아. 학부모님 여러분, 긴 시간 저는 많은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제한된 시간이었습니다. 부모의 본 모습은 참된 교육의 시작이라고 합니다. 부모는 멀리 보라 하고 학부모는 앞만 보라 합니다. 부모는 함께 가라 하고 학부모는 앞서 가라 합니다. 부모는 꿈을 꾸라 하고 학부모는 꿈을 꿀 시간을 주지 않습니다. 부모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길, 참된 교육의 시작입니다. 우리 교육청은 끝까지 여러분이 우리에게 맡긴 그 아이 정말 티 하나 없이 이쁘게 상처 안 나게 끝까지 지켜내려고 노력할 겁니다. 내 자식 그리고 내 아이라고 생각하고 이 척박한 여러 가지로 어려운 이 광주의 땅에서 전국에 있는 어떤 곳보다 좋은 환경 속에서 우리 애들 커나갈 수 있도록 우리 선생님들 꾸준히 노력할 겁니다. 부모님들께서도 우리가 이제는 좀 짐을 좀 비우려고 합니다. 우리 아이들 키우는 데 있어서 우리가 10분의 10을 우리가 이때까지 챙겼다면 이제는 저희들 10분의 7만 짐을 지겠습니다. 부모님, 10분의 3 정도는 마을 공동체와 또 집에서 우리 아이들 한 번만 품어주십시오. 그런다면 우리 선생님과 우리들은 힘이 나서 좀 더 우리 아이들을 훌륭하게 키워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